쭉 내려간다.
조심해 조심해. 나 아직 안, 안 가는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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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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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다 눕혔어?
I wanna take my time to make my decisions, change my mind for no damn reason. I'm riding solo.
낙하산 빠르게 쌉 가능.
오케이. Go go.
한 요쯤에서 내려가지고 그냥 수직으로 내려 꽂으면 되잖아요, 맞죠? 네, 형 혹시 낙하산 내리기 전에 그 삼, 이, 일 해줄 수 있어요, 형?
삼, 일.
네, 그래서 그 키로 수도 계속 알려주세요. 몇 킬로로 내려야 되는지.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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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gasps> 적 존나 많음.
그 두 명, 두 명.
나 우회, 나 우회하겠음. 쏘리.
<gasps> 와, 존나 많아.
우회하겠음. 나, 나, 나 여기 자신
뭐야?
지랄하지 마.
없음. 나 여기 자신 없음.
아니, 존나 많아. 이거 어떻게 살아?
아, 쏘리 자신 없음. 알아서 잘 살아남길 바람.
아니, 이걸 빼면 어떡해?
아, 쏘리. 아, 사람 너무 많음 진짜로. 나 못 감. 어, 근데 씨발 여기도 사람 온다.
야, 빨리 오세요.
뺏겨. 평온한 시골 마을로 가는 중.
아이씨. 아.
나 씨발 한 놈만 패, 개새끼.
아, 나 또.
오,
화염 선생님 죽여야 되겠다.
나 한 놈만 팬다, 개새끼들.
근데 사람 많은데 저건 없다?
피가 없어.
나 바로 백업 감 뒤에서.
누가 살려야, 누구 살려야 돼? 누구? 일 번 누구야? 존나 열심히 싸우는데?
나, 나, 나야, 씨발, 나야!
아, 내디, 내디.
도와줄 사람! 도와줄 사람, 도와줄 사람, 심슨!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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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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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기다려봐.
제발!
나 싸워줘, 싸워줘.
도와줘!
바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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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바쁨.
도와달라고! 도와달라고! 제발, 제발,
바쁨!
아, 이 개새끼야.
제발 도와달라고! 도와줘, 도와줘!
아, 야,
도와줘? 오케이.
도와줘!
야, 야, 야.
도와줘! 아, 씨발, 앙, 기모띠.
뭐야?
그거 한 명 있었음.
아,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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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걔 기절, 저게 죽었어. 왜 내 킬이 안 들어와? 왜 티, 자살로 또? 싫어요? 아니, 한 사십 명 떨어지지 않았나? 서른 명 정도? 왜 없지?
근데 다 어디 갔지?
봐죽임 내가.
아, 이, 에무미가 사십, 이십 개, 에스 이스가 사십 개 감사합니다.
어, 내, 내 밑에 저, 내 밑에 저기요? 내 밑에, 내 밑에.
뭐, 어디?
내 발 밑에, 내 발 밑에.
발 밑에? 어, 심슨 어딨어? 아, 여기.
몇 분이야?
나 사 번. 내 발 밑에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발 밑에 바로?
거기 있다고?
에, 발소리 들렸어. 걷는 소리. 여기 있다. 기절.
와, 오, 자.
어, 너무 멋있고.
더 있나 본데? 기절인데? 하이에나야, 뭐야, 씨.
아, 씨발, 존나 빨라, 씨발.
와, 뭐 한 개도 없어.
칠탄, 칠탄, 칠탄 줘, 칠탄 줘, 칠탄 줘.
실다 나도 필요해, 나도 필요해.
아,
미안한데. 이것도 산다, 왜?
오케이, 근데 뭐야? 뭐야, 우리가 뜨집의 왕이네.
야, 끝났다, 여기 가자.
야, 왜 포세이돈.
아,
어, 뭐야, 뭐야, 누구야?
어, 뭐야?
고춧가루, 고춧가루, 고춧가루.
어디야, 어디야?
십오 도, 십오 도, 십오 도. 테라스, 테라스, 테라스. 한 명 엉디살, 한 명 엉디살, 한 명 엉디살.
살려줄게, 심슨아! 심슨아! 심슨아, 살려줄게.
나이스. 나 구상 없음. 나이스. 오.
와우, 너무 멋있고. 형,
Surprise, motherfucker.
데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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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디.
살려주세요. 어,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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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오, 씨.
어, 형 하위? 너무 멋있고, 너무 멋있고. 아, 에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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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 씨발, 나, 나 칠탄 좀, 칠탄, 칠탄 좀, 칠탄 좀. 칠, 칠탄, 칠탄, 씨발, 칠탄. 좀, 좀만 주세요. 부탁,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니 나 아 백삼십구 발밖에 없네?
아, 진짜, 씨발.
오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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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탄.
아, 아무것도 없다고, 아무것도.
여기서 살아나면
아, 오탄, 아, 씨, 오탄 필요 없는데. 아,
야, 카우야, 잡아.
아,
바로 하이에나, 하이에나.
카우야. 소형기
나 칠탄 좀,
역시
먹고.
칠탄 좀.
소형이 싹 어,
칠탄 이거 먹어.
아, 여섯 발 주네, 씨.
아, 여섯 발밖에 없어, 이 싸발놈의 새끼야.
오케이.
있는 거 다 줬어, 내 간쓸게.
뭐야 사배율 있는데? 왜 안 먹어?
오, 어디?
어디, 어디?
내, 내 주머니 내 가방에 한 개 남음.
어디? 어, 형, 형, 나 그럼 에너지, 형, 난 에너지, 난 에너지 드링크 하나만, 난 에너지 드링크
상호야, 아, 나, 나, 나 줘, 나 상호 주면 쓸모없는 거 알잖아.
자 흑, 흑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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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보내봐봐.
하나만, 형, 제발.
<laughs>
진짜 포카리 세트 하나만, 제발. 포카리 세트 하나만, 제발.
아 그, 자 일단 드링크 드링크.
제발. 아, 너 어저 개새끼 훔쳐먹었다.
비켜 비켜.
개새끼 나와.
뿌린다 사배 뿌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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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린다.
범인 찾이다.
아, 존나 빨라, 뭐야.
아이, 몰라, 어저 개 하이에나, 아니,
어, 존나 빨라.
야, 야, 기, 강만식 개새끼 저거. 쓰리라트 새끼 저거.
아니 사, 아니 사배는 필요 없는데 내 포카리 세트 가져간 새끼 누구야?
나 아무. <laughs>
아이씨.
아, 나, 아, 씨.
포카리스웨트 좋다.
저거야.
아, 누구야? 사단 출동하는 건가?
원래 시, 나 원래 이 정도 했잖아.
상호야,
나 이십삼 킬도 한 사람이야. 알잖아.
상호야, 아가리 벌려라.
근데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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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저 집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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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온다 온다.
뭐야, 우리
자, 자, 자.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건데, 우리 건데?
야,
우리 거 아니야?
죽여!
뚝배기 있는데?
어, 뭐야?
길 막아줄게 길 막아줄게. 싸 싸 싸 싸.
어디 있는데?
도로가 한 기절.
<laughs> 존나 추하게 뒤졌어, 만 새끼.
픽업 내렸다. 갑 빨리는 중.
야, 걔 죽이지 마, 걔 죽이지 마.
심슨이 형,
인질, 인질,
갑 빨리는 중.
얘 죽지 마.
인질.
내가 죽일게, 형. 형, 내가 죽일게, 심슨이 형. 심슨이 형, 얘 놔두고 형이 닦아줘, 쟤. 나 그 죽었니 내가 줄게. 아, 아,
이거, 아이.
기절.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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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한 마리 없어.
다 죽였어, 오케이.
한 마리 이
야, 하나,
아니야, 아니야, 한 발, 한 마리
망가 망가 칠십 칠십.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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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길이야.
핑 찍은데 저기 저.
야, 야, 나, 나도 좀 도트 남는 거 없냐?
아, 아, 저 돼지 씨 다 처먹었어.
홀로 그래 나 홀로 그래.
홀로 그래? 어, 홀로 그래. 나 먹을게. 뚝배기도 이.
도트 존나 많음. 도트팜 하실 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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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하나만.
뭐, 뭐 필요? 뭐 필요?
뭐야?
어, 어디서 죽었지? 나 도트, 도트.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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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팽간 감사합니다. 비오고리 날리 한 개 팽간 감사합니다.
잠깐.
똥개는 한 개 팽간 감사합니다.
무슨 도트?
누나 쏜다, 누나 쏜다.
오른쪽
나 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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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드. 빨리, 빨리, 써봐, 써봐, 써봐. 지금 나 쏘고 있어, 쟤네.
한 대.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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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개피.
야, 나성아, 나 주스나 구상 좀 줘.
나, 나,
어, 어, 뭐야? 어, 뭐, 어, 우리 집 문을 막 여네. 자, 형. 뭐 어떤 거?
잠깐만 이거 가야돼 가야돼.
주스 구상.
우산. 어, 오케이.
저 뭐야 만식이야 그 차 타고 와. 우리 간다.
응, 주사.
너무 많이 줬는데? 내가 먹을 게 없는데?
오토바이 내렸다. 갇혔다 우리. 못 도망가. 똥깡
좆됐다, 좆됐다.
어?
아, 씨발, 죽었어.
이거
아, 제발.
우리 어떻게? 우리
아!
기절.
우리, 우리 하던, 우리 하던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이었어, 두 명, 두 명.
어디?
똥까 쪽돌 똥까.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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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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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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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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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똑같, 똑같.
발견.
걔 죽여야 돼, 걔 죽여야 돼, 무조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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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나 붙을게.
걱정하지 마. 나 지금 백업 중.
기절.
죽으러 간대, 죽으러 간대, 죽으러 간대.
둘 다 기절, 둘 다 기절.
아니야, 둘 다 기절이야? 한 명 살리는 거 아니야?
아까 총으로 쳐, 살린 건가? 아, 살렸다.
살려, 살렸네, 살렸네.
그래.
야, 너, 너 왼쪽으로 가. 나 우측 갈게.
기절.
거기 우리 쏘, 쏘던 애 조심. 두 명이었어, 두 명, 두 명이야, 두 명.
뭐야, 없는, 다 죽었는데?
네, 다 죽였, 다 죽였어.
돼지 뭐해? 돼지 끝났어. 거의, 거의 끝났어.
어 뭐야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너무 감사드리고요.
뭐야.
아, 돼지.
어?
나한테 오지. 어, 뭐야?
아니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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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차소리, 차소리.
나 집중 집중.
내 친구리, 내 친구리.
섰다. 형, 남순이 들어와야 돼. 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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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어.
아 피해! 한 대! 한 대 맞춤 한 대 맞춤 한 대 맞춤.
이백칠십 바위 섰어? 조졌네. 갇혔네 또.
심슨이 형 쟤네 쟤네 어떻게 잡아요?
각을 벌려야 되는데.
컷 안돼 피 피 피 존나 왔음. 이 새끼 존나.
야, 각 벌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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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아프지.
어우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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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뭐 나이스. 뭐 각 벌리고 있었는데. 또 했어, 또 했어, 또 했어, 또 했어. 적 또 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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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피, 피, 주황피, 주황, 초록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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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핑.
소리 어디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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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슨이 형, 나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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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슨이 형.
아니, 남순이 형이 살려야 되는데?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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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한 번만. 아, 형, 형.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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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와, 레알 진짜 사람 아니네.
<laughs>
기절.
아이씨.
아니, 와, 아니 옆에 동료 죽어가는데 옆에서 슈루탄 존나 터지고 터, 터, 던지고 있다니까.
야, 존나 너무하다니까, 인정?
아니, 어디서 죽는데?
아니 레알 너무하네 진짜.
아니, 아니 맨 처음에도 심, 심슨님이 나 살렸으면 됐다니까?
아, 씨.
아, 졸라 너무하네, 진짜. 이 팀게임인데, 인정?
오, 씨.
오, 대박.
심, 심슨이 형 샷발 개우죠.
역시.
형 오토바이 너무 연, 연기가 많이 나는데 형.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잠깐만, 자, 또 섰어. 안 간다. 내렸다, 형. 십방이야, 뚜벅이.
오, 오, 세 발, 네 발, 다섯, 여섯.
아이고, 멀다.
오, 심슨이 형 여섯 발 놓쳤음 지금 방금.
개몸.
야, 두 발 맞췄다. 개피다. 한 방이다.
아, 우리 괴롭히고 갈 길 가죠?
숨었다.
일곱, 여덟, 아홉,
와, 대단하다.
열,
존나 멀다. 와.
열둘, 열셋.
와.
심슨이 형 열세 발 놓쳤음.
그 회사, 그 세면은 안 맞잖아.
아, 열넷, 열다섯, 열여섯.
어딨어?
우리 오히려 지금 심, 죽여달라고 달려오는데도 못 맞추는 중.
아, 시야에 살아있어.
<laughs>
야, 시야 어딨어?
죄송합니다.
와, 야, 뭐 세계 일 등 맞아?
와, 잠깐만.
아니.
아니, 어딨어?
야, 세계 일 등 맞음? 뭐야?
오, 나이스, 나이스. 이제 드디어 기절, 나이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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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보이니?
잡았음.
아, 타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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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죠.
잡았음.
야, 오토바이, 오토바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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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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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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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놀이죠.
오. 오.
바로야.
오.
우와.
오, 뭔지 모르겠지만.
형, 가죠? 서클 와.
수류탄.
죽여?
하나만 더 가, 어.
오.
오, 전혀 안 맞는데 <laughs> 절로 안 가는데 전혀?
이거 안 맞으면 사기다.
이거 뭔데, 거리가?
어, 어린 똥볼?
아마 기절.
오케이, 그냥 부, 죽붙자, 그냥.
오.
붙는다고 이거를 붙으면 오반데? 우리가 가는 게 나, 그냥 가는, 도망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형 인시 열었잖아. 싸워야지.
싸운다고?
오.
오,
오, 심슨.
오, 하나도 안 맞았어.
오.
하킬 떴어요.
오,
다 킬 땄다고?
아니, 아니, 아니. 포! 그래.
오,
와!
오,
와! 와!
all kill.
야, 미쳤다, 심슨이 형.
야, 나도 다 했는데, 와.
와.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야, 군초 새거, 군초 새거.
좀 멋세가 세워 먹었어.
뭐, 얘네 개부자인데?
개부자야. 그래서 얘네 잡자 그랬잖아. 느낌 좋더라고, 얘네.
<laughs> 빠지자면서요.
어? 언제?
<laughs> 야, 오토바이, 우리 불타거든요?
어, 가자. 우리가 자기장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확실할 때 싸야 되겠다.
그쵸, 그쵸.
<clears throat>
보이네, 둘.
응. 가까워, 거리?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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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이케이로 싸야 돼.
풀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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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컷이다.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어, 어떻게, 어떻게.
형이 눕힐 수 있어요? 눕히고 형이 살 수 있으면 싸워도 돼. 눕히고 살 수 있으면.
아니, 아직, 아직. 자, 내 우측으로 돌, 우측으로 돌아서 한 명만 자, 에미사만 때릴게. 애답, 애답, 애답만 죽일게.
이제 내려가, 내려가는데?
애답 내려갔다고?
쭉, 네, 쭉 내려가던데?
아, 진짜, 씨. 그러면 우리,
쭉 내려간다.
조심해, 조심해. 아직, 아직 안, 안 가는데?
오.
오,
뭐야, 뭐야, 몇 명, 뭐야.
오.
오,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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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다 눕혔어?
와. 와, 심슨.
한 팀을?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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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와, 심슨이 형.
한 팀을?
에, 파밍하고 있었어.
와.
애답 하나 있던데?
오.
아, 드세요. 얘는 아니고, 얘 미니고, 애답이 뭐야? 시체 너무 많네. 야, 얘 애답이네. 형, 여기 애답. 열여덟 발.
어, 어, 아, 어. 너 쓸라면 써.
시간 없어. 형 써요. 나 괜찮아.
애답 써야지.
애답 개꿀이지.
어, 어차피 널 주고 싶지만 양보한다면 내가 먹지.
아, 나 안 써도 돼요.
어디 갔지?
카이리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야, 서클 온다.
연막, 연막 챙기고, 어, 여기 있다.
완벽.
오케이, 나 풀.
아, 카이리 형님 백 점 감사합니다. 심슨에게 백 점 감사합니다. 그리고
삼등 안 남디?
아, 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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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요. 아, 형, 형 명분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야. 주지마, 주지마.
형 스나 쏘 스나 싸움 할 때 써야 돼.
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알았으니까 네가 쓰고 나 쓰, 이거 나는 알아서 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밑에 저 해우소.
어, 부담 주지 마.
됐다. 와우.
어디 죽였어 또?
네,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뭐야? 아, 니 어디 눈에 뭐 돋보기 끼고 아니 너?
집, 아, 집에 저기다 왼쪽 깎죠. 여기 육 배, 사 배 다 있다.
사백만 있으면 되겠다.
예, 골라 먹으면 돼요. 아, 근데 서클이 너무 사기다, 집이. 오른쪽에 쪽 보인다, 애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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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와우.
뭐야, 뭐야. 기절, 기절. 어, 팔, 팔 놀래라. 탱킬 할 뻔.
올라갈 필요는 없잖아.
네. 연막 많죠?
어, 연마 여덟 개 있어.
길가에 내가, 아, 연막 좀 뿌려줘요. 나 좀 까게. 연막길 까고 가죠.
세 개 남겨둘게.
네. 가야 돼요. 집 아래 절벽을 붙어야 돼, 우리. 쟤네 잡아야 돼요. 쟤네가 멀리 있는 데 쏠 때 우리 얘네를 잡아야 돼.
어, 얘네 바로 앞에 있다.
기절.
와.
개피 하나. 왼쪽 떨어졌다. 오른쪽.
와. 와우.
아래.
바로 사래? 사삼?
네.
오케이, 오케이.
끝.
와.
오케이, 와, 씨.
와.
존나 잘해, 씨.
나이스.
와, 심슨이 형.
와, 왜 이렇게 잘해, 와. 나 오늘 삼 치킨 뜯었어.
와, 심슨이 형. 와, 미쳤다, 심슨이 형.
와. 역시 심슨, 와.